아이고, 또 속이 쓰리네요. 아까 점심에 먹은 갈비가 문제였나 봐요. 요즘 고기만 먹으면 이렇게 속이 불편해지니까 참 안 되겠어요. 냉장고에 있는 제산제부터 찾아야겠어요. 여러분도 그러시죠? 속이 쓰리면 위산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저도 평생 그렇게 알고 살았어요. 우리 세대는 다 그렇게 배웠으니까요. 속 쓰림 위산 과다. 당연한 거 아니었어요? 사실 저는 젊었을 때는 철판 위장이었어요. 뭘 먹어도 탈이 안 났죠. 그런데 육십 대 넘어가면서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가끔씩 불편하더니 이제는 거의 매일이에요. 특히 좋아하는 고기를 먹을 때마다 고민이 되더라고요. 먹을까 말까? 이러면서요. 그런데 말이에요. 얼마 전에 대학병원에서 일하는 의사 친구를 만났는데요. 그 친구가 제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형님, 나이 들면 소화가 안 되는 건 위산이 너무 많아서가 아니라 오히려 너무 적어서 생기는 문제일 수 있어요. 뭐라고요? 위산이 적어서 속이 쓰리다니? 처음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친구 말을 듣고 나서 제가 직접 공부도 해보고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바로 저위산증이라는 거예요. H Y P O C H L O R H Y D R I A, 발음하기도 어렵죠? 하지만 우리 시니어 칠십 퍼센트가 겪고 있다는 이 문제를 모르고 지나치면 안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저처럼 속 쓰림으로 고생하시는 시니어분들을 위해서요. 첫째, 왜 저위산증이 생기는지, 둘째, 집에서 간단히 테스트하는 방법, 그리고 셋째, 우리가 좋아하는 고기를 소화시키기 위해 꼭 같이 먹어야 할 최고의 짝꿍 식품 네 가지까지 제 경험을 바탕으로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제가 직접 해보고 효과 본 방법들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그럼 먼저 저위산증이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속쓰림의 원인은 위산 과다잖아요. 티비 광고에서도 항상 과도한 위산을 중화시켜드립니다. 이러니까요. 저도 그렇게만 알았어요. 그런데 저위산증은 정반대예요. 위산이 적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이게 정말 역설적이죠? 위산이 부족한데 속이 쓰리다니요. 저는 처음에 이 말을 듣고 반신반의했어요. 에이, 그럴 리가 있나? 속이 쓰린데 위산이 부족하다니. 의사 친구가 아무리 설명해줘도 잘 안 믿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자료도 찾아보고 공부를 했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요. 나이가 들면 위 점막이 약해지고 위산을 만드는 세포 자체가 줄어든대요. 사십 대부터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해서 칠십 대가 되면 젊었을 때의 절반도 안 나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나이 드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인 거죠. 여기서 잠깐 제가 배운 걸 설명해 드릴게요. 위산의 진짜 역할이 뭔지 아세요? 첫 번째, 단백질 분해입니다. 우리가 먹는 고기, 생선 같은 단백질 음식은 위산이 충분해야 제대로 소화가 돼요. 위산이 나오면 펩신이라는 소화효소가 활성화되는데요. 이 펩신이 단백질을 잘게 부수는 역할을 합니다.
위산이 부족하면 펩신도 제대로 작동을 안 해요. 그러니까 고기를 먹으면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식도 괄약근 조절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제가 처음 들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위산이 충분히 나와야 식도와 위 사이에 있는 문, 그러니까 괄약근이 단단하게 닫힌답니다. 그런데 위산이 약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괄약근이 헐거워져요. 그럼 위에 있는 내용물이 식도로 역류하면서 역류성 식도염처럼 속이 쓰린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위산 부족 괄약근 이완 역류 속 쓰림. 위산이 적은데도 속이 쓰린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세 번째, 영양소 흡수입니다. 칼슘, 철분, 비타민 비십이 같은 중요한 영양소들이 위산이 있어야 제대로 흡수가 돼요. 위산이 부족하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몸에서 제대로 활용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저위산증이 있으면 손톱이 잘 부러지거나 빈혈이 생기거나 피곤함을 자주 느끼게 됩니다. 네 번째, 세균 방어 역할도 있어요. 위산은 산성이 강해서 음식과 함께 들어오는 나쁜 세균들을 죽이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위산이 약하면 세균이 그냥 장까지 내려가서 장 건강도 나빠질 수 있어요. 저도 예전에 자주 배탈이 났던 이유가 이거였던 것 같아요. 놀랍죠? 저도 처음 알았을 때 정말 충격이었어요. 그동안 제산제만 찾았던 제 자신이 한심하더라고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칠십 대 시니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저위산증을 겪고 있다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위산 분비가 줄어든대요. 그러니까 우리 또래 열 명 중 일곱 명은 위산이 부족한 상태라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가 속이 쓰려서 제산제를 먹으면 순간은 편하지만 위산이 더 줄어들어서 소화는 더 안 되고 영양소 흡수도 안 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제가 직접 해본 자가 테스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여러분, 이런 증상들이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 저는 이 중에 다섯 가지나 해당됐어요. 하나, 고기나 단백질을 먹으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된다. 저는 갈비를 먹으면 항상 이랬어요. 둘, 식사 후 십이 시간 뒤에 속이 불편하고 배에 가스가 찬다. 트림도 자주 나오고요. 셋, 속 쓰림 때문에 제산제를 먹는데도 효과가 일시적이다. 먹을 때만 잠깐 편하고 금방 다시 불편해져요. 넷, 손톱이 잘 부러지거나 철분 부족 진단을 받은 적이 있다. 제 손톱 보세요. 정말 약해요. 다섯, 음식을 먹으면 배가 빵빵하게 부풀고 소화가 느리다. 어때요? 여러분도 몇 개나 해당되세요? 세 개 이상이면 저위산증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입 냄새도 신호가 될 수 있어요. 위산이 부족하면 음식물이 위에 오래 머물면서 발효가 되거든요. 그래서 트림할 때 좀 안 좋은 냄새가 날 수 있어요. 저도 아내한테 몇 번 지적받았었어요. 자, 이제 제가 직접 해본 테스트를 보여드릴게요. 정말 간단해요. 준비물은 딱 두 가지예요. 물 한 컵하고 사과 식초 한 병. 사과 식초가 없으면 레몬즙도 괜찮아요. 테스트 방법은 이렇습니다. 식사를 하고 나서 바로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일 티스푼을 넣어요. 그리고 천천히 마셔보는 거예요. 자, 이제 결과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만약 식초물을 마셨는데 속이 더 쓰리거나 불편하면요. 이건 위산이 충분하거나 과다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제산제를 먹는 게 맞는 거죠. 하지만요, 식초물을 마셨는데 속이 편안해지거나 트림이 시원하게 나오면요, 저위산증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저는 어땠냐고요? 저는 마시자마자 트림이 나오고 속이 편해지더라고요. 신기하죠? 식초의 산이 부족했던 위산을 보충해주면서 소화가 잘 된 거예요. 이 테스트를 삼 일 정도 계속해보세요. 매번 같은 반응이 나오면 확실한 거예요. 저는 이 테스트를 아침, 점심, 저녁 다 해봤어요. 세 끼 모두 똑같이 트림이 나오고 속이 편해지더라고요. 그때 확신했죠. 아, 내가 정말 저위산증이구나. 그리고 신기한 게요. 이 테스트를 하면서 제 몸의 신호를 더 잘 알게 됐어요. 아, 이런 느낌이 소화가 잘 되는 거구나 하는 걸 체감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이건 전문적인 의료 진단은 아니에요. 하지만 집에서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이 테스트로 확신을 갖고 식습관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병원에 가면 위내시경이나 위산 분비 검사로 정확하게 진단받을 수 있어요. 증상이 심하거나 확실하게 알고 싶으시면 병원 진료를 꼭 받으세요. 자, 그럼 이제 제가 실천하고 있는 저위산증 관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기본 중의 기본, 꼭꼭 씹기입니다. 저는 예전에 식사를 정말 빨리 했어요. 오 분이면 한 끼를 뚝딱 해치웠죠. 그런데 그게 문제였어요. 꼭꼭 씹어야 침이 나오는데요. 침 속에 있는 소화효소가 위에 신호를 보내서 위산 분비를 준비시킨답니다. 요즘 저는 한 입을 최소 삼십 번은 씹어요. 처음엔 턱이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소화가 잘 되더라고요. 처음엔 삼십 번 세는 게 귀찮아서요. 제가 작은 타이머를 놓고 했어요. 한 입에 삼십 초씩 씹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달 하니까 이제는 자연스럽게 천천히 씹게 되더라고요. 습관이 되니까 힘들지도 않아요. 두 번째, 식사 중이나 직후에 물을 많이 마시지 않기. 이것도 제가 잘못하고 있던 습관이에요. 식사하면서 물을 벌컥벌컥 마셨거든요.
그런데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위산이 희석돼서 소화력이 떨어진대요. 지금은 식사 삼십 분 전에 물을 마시고 식사 중에는 꼭 필요할 때만 조금씩 마셔요. 식후에는 일 시간 정도 지나서 물을 마시고요. 세 번째, 스트레스 관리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이 긴장하면서 소화 기능이 떨어진대요. 위산 분비도 방해받고요. 저는 요즘 식사 전에 심호흡을 다섯 번 정도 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식사하려고 노력해요. 티비 뉴스 보면서 밥 먹는 것도 이제 안 해요. 뉴스 보면 화나는 일 많잖아요? 그럼 소화가 안 돼요. 대신 조용한 음악 틀어놓고 편안하게 먹어요. 그리고 식사할 때는 식사에만 집중하려고 해요. 옛날엔 스마트폰 보면서 먹고 그랬는데 이제는 음식 맛을 느끼면서 천천히 먹어요. 이게 마음 건강에도 좋고 소화에도 좋더라고요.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에요. 바로 고기랑 같이 먹으면 소화에 도움이 되는 식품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사과 식초 또는 레몬, 라임. 이건 정말 최고의 천연 위산 촉진제예요. 저는 이제 식사 십오 분 전에 사과 식초를 물에 타서 한 컵 마셔요. 또는 식사 중에 레몬 물을 조금씩 마시고요. 처음에는 맛이 좀 시큼해서 적응이 안 됐는데요. 며칠 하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고기를 먹어도 소화가 잘 돼요. 물 이백 밀리리터에 사과 식초 일 티스푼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진하면 식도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천천히 양을 늘려가세요. 저는 처음에 너무 약하게 타서 먹었어요. 반 티스푼으로 시작했죠. 일주일 정도 먹다가 몸이 적응하면 일 티스푼으로 늘렸어요. 지금은 일 티스푼 반 정도 넣어도 괜찮아요. 아, 그리고 꿀을 조금 넣으면 맛이 훨씬 부드러워져요. 꿀 반 티스푼 정도 넣으면 마시기가 한결 수월해요. 맛도 괜찮고요. 두 번째, 비트. 비트는 위산 분비를 돕는 영양소가 엄청 풍부하대요. 저는 비트를 삶아서 반찬으로 먹거나 샐러드에 넣어 먹어요. 비트를 삶으면 달콤하고 부드러워요. 아니면 마트에서 비트 주스를 사다가 마셔도 좋고요. 고기 먹을 때 비트 반찬 하나 곁들이면 딱이에요. 저는 비트를 껍질째 삶아서 식히고 껍질 벗겨서 한 입 크기로 잘라요. 거기에 올리브유, 소금, 후추 조금 뿌리면 맛있는 반찬이 돼요. 색깔도 예쁘고 건강에도 좋고 일석이조예요. 처음 비트 먹을 때 깜짝 놀랐어요. 소변 색깔이 빨개지더라고요. 놀라지 마세요. 정상이에요. 비트의 천연 색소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 번째, 소화효소가 풍부한 과일 마이너스 파인애플, 파파야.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 파파야에는 파파인이라는 소화효소가 들어있어요. 이게 단백질 분해를 도와준대요. 저는 요즘 고기를 먹고 나면 후식으로 파인애플을 한두 조각 먹어요.
진짜 신기한 게요. 속이 훨씬 편해져요. 통조림 파인애플 말고 생 파인애플이 효과가 더 좋아요. 통조림은 열처리 과정에서 효소가 파괴될 수 있거든요. 마트에서 파인애플 살 때는 잘 익은 걸 고르세요. 밑부분을 눌러봤을 때 약간 말랑하고 향이 달콤하게 나는 게 잘 익은 거예요. 잘 익은 파인애플이 효소도 더 풍부하고 맛도 좋아요. 필요하시면 전문가 상담 후에 소화효소 보충제를 드셔도 돼요. 저는 자연식품으로 충분히 효과를 봤어요. 근데 파인애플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보충제를 고려해 보셔도 좋아요. 네 번째, 쓴맛 채소 마이너스 루꼴라, 민들레 잎, 쑥갓. 쓴맛이 침하고 위액 분비를 자극한대요. 우리 할머니들이 봄에 쑥 뜯어다 먹었던 것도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저는 고기 먹을 때 루꼴라나 쑥갓을 쌈 채소로 활용해요. 상추만 먹지 말고 쓴맛 나는 채소도 함께 싸 먹으면 소화에 정말 좋아요. 처음엔 쓴맛이 좀 거북할 수 있는데요. 고기랑 같이 먹으면 오히려 입맛을 돋워줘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쓴맛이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줘요. 요즘 마트에 가면 쌈 채소 코너에 루꼴라도 많이 팔더라고요. 저는 루꼴라랑 쑥갓을 섞어서 고기 싸 먹어요. 맛도 좋고 소화도 잘 되고 정말 좋아요. 봄에는 민들레 잎을 직접 따다가 깨끗이 씻어서 먹기도 해요. 우리 어렸을 때 어머니가 봄나물 뜯어다 먹이셨던 기억 나시죠? 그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이 네 가지만 실천해도 확실히 달라요. 저는 이렇게 식습관을 바꾼 지 한 달 정도 됐는데요. 고기를 먹어도 이제 더부룩하지 않고 속도 편해요. 정말 삶의 질이 달라졌어요. 요즘은 삼겹살 파티도 즐겁게 할 수 있어요. 예전엔 고기 먹고 나면 항상 후회했거든요. 아, 또 먹었네? 밤에 속 쓰리겠다. 이러면서요. 근데 이제는 맘 편히 먹고 다음 날도 상쾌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제산제 얘기예요. 저처럼 속 쓰릴 때 무조건 제산제부터 찾으셨던 분들 많으시죠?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제산제는 위산을 중화시켜서 순간은 편하게 해줘요. 하지만 저위산증인 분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위산이 부족한데 제산제로 더 중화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는 더 안 되고 영양소 흡수도 안 되고 악순환만 반복되는 거예요. 저도 처음엔 이게 이해가 안 갔어요. 그럼 속 쓰린데 어떻게 하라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제산제를 끊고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실천하니까요. 이 주 정도 지나면서 속 쓰림이 확 줄어들었어요. 처음 며칠은 좀 힘들었어요. 제산제 없이 버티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참고 식초물 마시고 천천히 씹고 쓴맛 채소 먹고 하니까 점점 좋아졌어요. 물론 급하게 증상을 완화해야 할 때는 제산제를 쓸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제산제는 응급처치일 뿐이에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자가 테스트 해보시고 식습관 개선도 시도해보세요. 그래도 증상이 계속되면 꼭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셔야 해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섭취는 정말 중요해요. 근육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지키는 데 필수니까요. 그런데 소화가 안 된다고 고기를 피하면 안 돼요. 근육이 줄고 기력이 떨어지고 결국 건강이 나빠져요. 이제는 소화가 안 돼서 고기를 멀리하지 마시고요. 오늘 배운 방법들을 활용해서 맛있고 건강하게 드세요. 저는 이제 삼겹살도 갈비도 불고기도 맘 편히 먹어요. 속 쓰림 걱정 없이 말이에요. 여러분도 꼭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시고요. 여러분은 어떤 증상이 있으신가요? 자가 테스트는 해보셨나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물어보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 드릴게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주변에 속쓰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도 공유해주세요. 저처럼 오랫동안 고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 건강을 위한 또 다른 알짜 정보를 들고 올게요. 어떤 주제를 다뤄줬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건강하게 또 만나요.